안녕하세요. 집튜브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널찍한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층에 위치해 있는 테라스가 아니라 최고층, 탑층에 위치해 있는 테라스입니다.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현장으로 4개 동 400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대단지 현장이고요. 전세대가 주거용 오피스텔로 이루어져 있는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주차장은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지하 주차장은 램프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차량 이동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100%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분양가는 원래 최초 분양가가 4억 초반대였는데 지금은 할인 분양을 해서 3억 후반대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인천에서 탑층 테라스를 찾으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실은 면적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길이가 2m 후반에 육박할 정도니까 전혀 좁은 전실이 아니에요. 바닥은 화려한 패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관문 정면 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수납 공간은 가운데 오픈형 매립장을 기준으로 상부장과 하부장 분리를 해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옆으로 한쪽에는 팬트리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엄청 넓은 팬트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추가로 신발장을 제외하고도 이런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아주 실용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메인 욕실은 현관에 가까이 위치를 해 있고요. 일단 바닥이랑 벽면 타일 색상이 상당히 무게감이 있습니다. 변기와 반다리 세면대 위쪽으로는 길쭉한 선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이랑 수납이 가능한 거울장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한쪽에는 샤워 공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 맞은편 쪽으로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있으니까 욕실용품 올려두기에도 상당히 수월합니다.
첫 번째로 보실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3개의 방 중에서는 가장 널찍한 면적을 자랑하는 공간인데요. 가로 세로 전부 다 3m가 넘습니다. 상당히 반듯한 정방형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벽지는 두 가지 컬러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창문은 큼직한 사생활 보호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창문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으니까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한 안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큰 침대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가구를 비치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안방이니까 서브 욕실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서브 욕실도 메인 욕실과 동일한 색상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과 거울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고요. 샤워기는 세면대와 일체형으로 설치되어 있으면서 메인 욕실에는 코너 선반이 두 개였지만 서브 욕실에는 한 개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은 조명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폭은 3m 중반이고요. 바닥이 상당히 깔끔해요. 유광의 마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거실과 주방 쪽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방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벽면의 인테리어도 다른데요. 이쪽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널찍하다 보니까 4인용 소파를 비치하시기에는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 쪽을 소파 자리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 벽면은 템바보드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포인트 조명도 있으면서 소파 자리에 비해서는 좁은 면적이지만 그래도 큰 사이즈의 TV를 설치하시기에는 충분합니다. 천장은 층고가 높아 보이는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메인 조명을 비롯해서 사이드 쪽으로 간접등과 매립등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창문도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소음 방지와 단열에도 효과적이고요. 앞쪽으로 막힘이 없습니다. 탑층에 위치한 세대답게 시원한 전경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시원하면서 쾌적한 거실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실 옆에 위치해 있는 두 번째 방은 오늘의 집에서 가장 작은 방으로 분류가 되는 공간입니다. 이 방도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역시나 벽지는 두 가지 컬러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런데 재밌는 게 각 방마다 벽지의 색상이 달라요. 이 방은 조금 더 밝은 색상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가족수가 적으신 분들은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다 보니까 옷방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는데요. 그래도 면적이 괜찮으니까 개인 공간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내부를 살펴보면 안쪽에는 수전과 콘센트가 있으니까 세탁기 설치하실 수가 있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창문은 사생활 보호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보일러실은 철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나비엔 1등급 가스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중간방이고요. 길이가 3m가 넘습니다. 장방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역시나 이 방의 벽지도 두 가지 컬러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핑크핑크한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공주님들의 침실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이 정도 면적이면 침대와 책상을 비치하고 남는 여유 면적 꽤 될 것 같고요. 아직 자녀분이 없으시거나 자녀 계획이 없는 딩크족 분들은 취미방이나 서재 등으로 사용을 하시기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 주방은 거실 맞은편 쪽에 위치해 있고요. 기본적으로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은 식탁 겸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싱크대보다 단차가 낮기 때문에 일반 의자로도 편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고 상판의 면적도 상당히 널찍합니다. 오픈형 매립장이 있으니까 전자레인지나 밥솥 같은 전자제품 보관을 하실 수도 있고요. 주방용품은 상부장과 하부장에 분리를 해서 수납을 하시면 되는데 상부장은 전부 거울 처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우면서도 집안 내부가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주는 것 같습니다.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고요. 싱크볼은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싱크볼 위쪽으로는 주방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SK 매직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리를 할 수 있는 화구는 파세코 제품의 3구 하이라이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이쪽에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테라스는 오프닝에서 잠깐 보여드렸지만 확실히 널찍한 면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나무 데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얼마나 넓으면 우리 집 테라스에 정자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지만 화창한 날에는 나오셔서 기분 전환을 하거나 바베큐 파티를 하기에도 충분하고요. 나무 데크를 제외한 나머지 공간은 인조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시설도 굉장히 다양한 게 곳곳에 야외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야간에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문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문을 열면 별도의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에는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테라스가 지붕이 없다 보니까 날씨에 영향을 받는 물건들은 이 안쪽 창고에 보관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개인 텃밭까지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식물을 기르시기에도 아주 좋고요. 주변으로 막힘이 없습니다. 우리 동네가 한눈에 보이는 시원한 전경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면적만 넓은 게 아니라 시설도 다양하고 개방감 좋은 뻥뷰까지 있으니까 아주 매력적인 테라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탑층 테라스 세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